몸집도 커지나?
갱플 빨리 와, 이 개새끼야!
세 번 연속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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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자니가 잡았네.
그러니까 내가 잡았다.
아, 맞네. 세 번 연속으로 간다.
씨발년이.
<laughs>
자니, 나 눌러가지고 패시브 라인 봐봐.
진짜 커지네. 저 왜 저러냐?
이래서 초가스 만나면은 사일러스가 클 수밖에 없음.
아, 말 그대로 그냥 터질 수밖에.
야, 잠깐. 아, 야, 야!
와우! <laughs>
<laughs>
아, 유미 죽일 수 있었는데.
왜 뒤지냐?
히히, 야.
간다!
가자!
세바스티안. 어이, 어이, 나 탱이라고.
저 새끼 궁으로 나 먹으려고 개새끼 존나 쫓아온다.
<laughs>
어이, 어이, 나 탱이라고. 상훈이 형, 뺏어볼 생각 1도 없던데 혼자 뺏어먹고 따봉 날리네.
야, 쌍둥이 그림자 존나.
일로 와줘.
와, 힐 미쳤다.
일로와, 일로와! 일로와!
오케이, 백도.
미사!
백도 이러면 백도지.
야, 진짜 큰일 났다. 야, 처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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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형.
아노.
조용 조용 조용.
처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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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형.
처형, 처형, 처형. 처형, 처형, 처형. 처형 현명, 처형 현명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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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난 여기서 촬영할게. 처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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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형.
<laughs>
오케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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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삼처형.
뭐야, 뭐야.
<laughs> 뭐야, 뭐야, 이거.
<laughs> 아니.
넘겨!
나이스! 아니!
아!
<laughs>
나이스. 맞죠? 어, 안 되죠. <laughs> 근데 AP 개수라 가지고 배리어 존나 늘어나.
나도 AP 갈까? 근데 얘네 AP 개수가 없네.
야, 야, 그쪽에서 막 한꺼번에 돌진할 거임.
어, 부서킴? 띵띵.
가자 상원이.
느려졌어.
아, 박았잖아.
아, 노틸러스 새끼 방금 이상한 짓 했는데.
방금 노틸 렉 걸린 거 본 사람. 가자, 쉔.
김현배, 김현배 미친놈.
그거 맞는 거 봤어, 상훈아, 나.
아.
아, 뭐야. 저게 사네.
아.
현명한 선택이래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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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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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쓸데없는 새끼.
상훈이 아무것도 못하고 쳐왔노. Oh, shit. <laughs> 야, 창문 닦는 소리 뭔데 이거?
<laughs> 아니야.
들어오면 바로 벽궁.
들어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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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가자.
나이스.
네이스.
새끼 봐라.
이게 아지르지.
오.
들고 와.
아? 아! 아, 도망가.
<laughs>
이거 새끼 돌아버린 건가? <laughs>
아, 뭐야 이거.
샀다.
나이스.
까지!
일단 부터. 이, 이,
<laughs> 일단 부스.
이, 이, 이,
미친놈아.
You can do it.
이, 이. 이거 2단 부스터, 3단 부스터 안 써서 그래.
일단 부스터 이씨.
아, 뭐야. 나 아무것도 못했는데 지금.
오.
도발! 공중 도발하려.
너무 난 플랫.
아, 아,
형 들어가.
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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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아, 왜 쫄아, 왜 쫄아, 왜 쫄아.
형 들어가. 형 들어가.
으아!
<laughs>
이, 아!
<laughs>
<laughs> 신지드 트롤인데? 아지르 비둘기니까 999개 아이가?
아오.
나보다 딜량 못 넣은 애들 뭐야, 씨발.
나는 탱이다.
왠지 날 것 같은데?
AP야, 씨발.
Oh, shit.
아, <laughs> 나는 탱이다.
나도 탱이다.
쉣.
나도 탱이다.
야, 나 진짜 뭐 이러니 넣냐? 나 이 후반까지 안 죽었는데.
페인이 탱이라고?
나도 땡임.
딜탱 아니었나?
내가 제일 많이 맞았잖아. 탱이지.